등산 한번 가봅시다. 황령산 레포츠 공원과 저 멀리 보이는 국제금융센터 대청공원. 옥쇄정 공사한다더만 요렇게 바뀌었네. 요 밑에 이쁘게 해놨네. 이것도 표시해놨고. 일단 적합 나와서 그냥 먹어도 됩니다. 부적합시 끓여서 먹으라는데 바로 담그면 안되고 요 큰 바가지로 들어가지고 덜어 먹어야 돼요. 한번 먹고 꿀. 아, 산에 이런 모습 보니까 옛날에 혹한기 생각나네요. 군에 때 혹한기 훈련할 때 전부 이래가지고 땅도 안 까지고. 오늘 왜 등산하냐면 그냥 땀이나 빼려고요. 또 어제 점심때 라면 2개끼리 먹고 밥 말아 먹고 만두 6개 놓고, 그리고 저녁에 그 썬더치킨 밤에 집에 늦게 와가지고 어머니는 마늘치킨, 나는 크리스피 치킨 이래가 뜯는데 어머니는 많이 못 드셔서 거의 2마리 내가 다 먹었거든요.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등산을 좀 해서 땀을 좀 빼야겠다 싶어서 오늘 이렇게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. 아이고 대라. 모래주머니 이거 양발에 1kg씩 돼. 여기서 서면 보이는 view가 이거 지금 날씨가 갑자기 왜 이렇게 흐려지냐? 헬스장, 황령산 야외 헬스장.
저쪽.